오늘 정말 재밌었어. 맞아, 맞아. 이렇게 애들이랑 놀 수 있는 기회는 얼마나 없을까? 언니 최고! 예뻐요. 예뻐요. 목소리가 이상했는데. 너 여자야, 남자야? 나, 남자예요. 그, 그렇구나. 근데 선생님. 어, 나 선생님 아닌데. 아, 그 꿀바랑 어, 바, 반말? 아, 뭐라 불러요? 언니. 어, 나 남잔가 여잔가? 아, 나 여자하고 쳐. 근데 선생님 왜 저러고 있어요? 너가 아까 먹어가지고 기절한 거야. 그렇구나. 아, 자, 우리는 이제 수업 가야 돼가지고. 얘들아, 이제 안녕. 안녕. 나, 아, 아, 아이고, 어, 실장님. 아우, 우리 다람씨. 친구들 같아서 애들도 참 놓아주고 진짜 좋네. 고, 고추는 왜 저런지 모르는데. 고추는 여기 남겨놓고, 다람씨는 오늘 집 가서, 집 가서 쉬어. 어, 진짜요? 감사합니다. 그래. 편하게 놀고, 어, 안녕, 잘 가. 김고추님, 어, 네. 자, 당신은 수업 따라가세요. 아, 아, 왜, 왜 다람이는, 다람이는 잘했잖아요. 안녕히 계세요. 어떻게 된 거야? 아, 그게 원장님이 오늘 너희 데리고 와서 애이, 애들 잘 놓아줬다고 오늘 먼저 집 가래. 진짜 좋겠다. 그러게. 나는 근데 여기 마저 일 있어가지고 너희 먼저 갔다 와. 얘들아, 이제 가자. 그래, 안녕. 가자, 가자. 가자고. 아, 나 간다. 잘 있어. 어, 그래, 눈 좀 그렇게 뜨지 마. 왜? 어, 빨리 가. 어, 안녕. 자, 얘들아. 자, 이쪽으로 와. 얘들아, 수업하러 가자. 네, 안녕히 계세요. 내일 봐요. 그래, 내일 보자꾸나. 가자고. 얘들아, 얘들아, 다 와, 와, 와. 다 가. 가자, 가자, 가자. 얘들아, 안 가, 안 가. 자, 얘들아, 가, 가자, 가자, 가자. 어, 애들이 좀 말을 안 하네. 얘들아, 얘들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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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요. 들어가고. 들어가. 아, 끝났다. 으, 애들은 이제쯤이면 다 갔겠지? 애들 뭐 수업해주는데 뭐 이십 분이 걸리냐. 아휴, 보조 역할 했으니까 이 정도면 눈치껏 안 보고 그냥 가야겠다, 이제. 아, 빨리 가야지. 아, 집 가서 뭐 할까? 아, 근데 애들 괜찮을까? 김고추가 수업할 때는, 아, 옛날에 김고추 발표할 때 엄청, 엄청 말 많아가지고 한 삼십 분, 사십 분 걸어서 애들 잤었는데. 괜찮겠지? 아, 괜찮겠지. 아, 이제 한자 배울 거예요. 하늘 천당기 누를 황.
어, 쿠키 먹고 싶어. 아, 눈싸움 만들 사람 이따 학교 끝나고 눈싸움 만들 사람. 아, 내가 나무 기대 잡을게. 나 미아 있는데. 난 뭐해요 해? 아이, 누가 뭐래요 만들어. 내가 분신 많은데 할까? 아, 야야야. 야, 오늘 구, 우리 오늘 애들 좀 골라 먹일까? 그 애들 뭐 눈사람 만드는 것 같던데 우리가 좀 골라 먹자고. 그래. 아, 화장실 좀 다녀야겠다. 빨리 가야겠다. 어, 뿅. 어. 야, 일어나. 야, 일어나. 하늘 타당길 노르하는 싸. 가야지. 어, 동상이네. 근데 이상하단 말이지. 보통 동상을 놓을 거면 굳이 그럴 거면 한 개를 놓거나 그러는데 왜 두 개를 놓지? 혹시 뭐 있는 거 아니야? 한번 올려서 보고 가볼까? 올라갑니다. 뭔 소리지? 올라간다니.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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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려야겠다. 아! 도착하였습니다. 어, 뭔 소리야. 어, 어, 뭐야. 여기 아까 왔던 데 아니야? 왜 부서져 있지? 이상하게 같은 곳인데 뭔가 달라 보여. 일단 나아가 봐야겠다. 어? 서, 서시, 너가 왜 여기? 서시? 자, 자고 있네? 일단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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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생 얘들아, 얘들아! 아, 다행이다. 아, 뭐야, 마네킹이었잖아. 으! 깬 건가? 아, 다행이다. 잠꼬대였어. 조, 조용히 가야겠어. 여긴 뭐가 있는 건데, 두꺼운 거, 어? 저건 뭐야? 머리? 아! 어? 뭐야? 어, 저 다람이? 다람아, 잠깐, 에이, 에이, 잠깐, 에이, 다람아, 다람아! 참디. 아, 몇 분 지난 거야? 한 십 분 지났어. 어? 아, 수씨, 너가 왜 여, 여기 있는 거야? 아, 결국 왔구나. 어, 왔다니? 우리의 아지트. 아, 아지트라니? 그게 뭔 소리야? 잊혀진 친구들의 아, 아지트. 그게 뭔 소리야? 잊혀진 친구의 아지트라니. 나 좀 꺼내줘. 왜? 너가 위험해서 가둔 거 아니겠어? 하지만 난 언제부터 널 만났는지도 잘 기억도 안 난다고. 내가 기억을 지워서 그래. 기억을 지, 지웠다고? 와봐. 아, 못 가겠어, 몸이 다. 기다 한 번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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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구화부터 해. 지금 모든 상황이 내 머리에 들어왔어. 저씨, 우릴 왜 구해준 거야? 몰라, 정들었는지 어떻게 됐는지 나는 곧 죽을 거야. 곧 죽는다니. 그, 그때 커, 카, 거대 카피바라가, 카피바라가, 아, 한 번만 더 기회 주라 했고, 했고, 그 문어를 지배해서, 너가 문어를 그렇게 만든 주범이었어. 했는데 실패하여 이제 한 시간 뒤 난 죽을 거야. 뭐, 뭐? 죽는다니. 아니야, 해결책이 있을 거야. 없어. 이미 대장한테도 왔으니까. 대, 대장이 아니, 뭔 소리야. 지금 우리한테 현재, 근데 우리 잊혀진 친구들이라 해서 나, 거대 카피바라, 보스 등이 있어. 뭐 보스 얼굴은 알아? 보스 얼굴 알면 아니 몰라. 어? 거대 카피바라도 보스의 얼굴을 본 적이 없다 해. 너희 둘만 있는 거지. 이거 한 명만 제압하고 두, 한 명 제압하고 두 명을, 아니 마지막 보스, 아니 우리들만 있는 게 아닐 거야. 뭐? 누군가 더 있을 수도 있어. 아니면 스파이 하던가. 뭐, 뭐. 일단은 여기서 꺼내줄게. 으, 으, 아! 대체 너희들의 정체가 뭐길래? 우리들의 정체는 잊혀진 요원들이야. 잊혀진 요원들이라니. 지금 현재 시간이 없어. 어? 이제 곧 거대 카피바라가 날 죽여올 거하고 한 시간도 이제 남지도 않아서 지금 당장 이 실험실에 탈출해야 돼. 근데 그 저기로 가야 이미 저긴 막혔잖아. 어떻게 너가 온 건지는 모르지만 저기 봐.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구멍도 없다고. 여기가 이 층이라기엔 내려갈 구멍도 없지 않아?
다른 공간을 찾아야 돼. 내가 여기 오면서 좀 몇 개 봐봤는데, 으, 머리, 으, 어, 오케이, 이송됐어. 일단 거기로 가야 돼. 빨리 거대 카피바라가 오기 전에. 알겠어, 빨리 타. 어, 타니까 좀 느낌이 다르다. 지금 그럴 시간 없어. 일단은 이 실험실을 탈출, 탈출해서 모든 애들한테 진실을 밝혀야 될 거야. 그래, 알겠어. 알겠어. 빨리 가자고. 가자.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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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떡해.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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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아, 제대호가 제대호. 아, 제대호. 아, 제대호. 아! 왜요? 아! 뭐 하는 거야, 우리들이? 아, 지금 시간 없다고 빨리 가야 돼. 아, 알겠죠? 가, 같이 가, 같이 가. 뭐. 아이고. 이제 죽을 준비가 되셨, 뭐야. 없잖아. 아, 어, 아까 누가 온 것 같더니만 그 다람쥐 녀석인가. 그래, 사실 나랑 보스께서 누가 이기나 아니면 넌 그 쪼쟁이들이 이긴지 좀 보자. 이제 곧 너와 장난감 탐정 애들 모두 사형에 면할 거니까. <laughs> 난 이제 보스께 알리러 가고 장난감 탐정 애들 처리하러 갈까? 하하하하하하. 으하하하하하.